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우리 정부와 기업의 거듭된 만류에도 불구하고 중국 내 한국 반도체 공장을 정조준한 수출 통제 강화를 밀어붙였다. 중국 반도체 굴기를 견제하기 위해 동맹국 기업들의 피해까지 감수하겠다는 강경한 의지가 반영된 조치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기업의 중국 사업 불확실성이 크게 커졌다. 일 일 통상당국과 업계에 따르면 미 상무부 산업안보국은 지난달 이십구 일 연방 관보를 통해 삼성전자 시안 공장과 에스케이하이닉스 우시, 다롄 공장을 검증된 최종 사용자 브이유 명단에서 제외한다고 밝혔다. 이는 미국산 반도체 장비를 별도 허가 없이 반입할 수 있는 권한을 박탈하는 것으로 내년 일월부터 두 기업은 장비 반입 때마다 개별 허가를 받아야 한다. 사실상 바이든 행정부가 이천이십삼 년 부여했던 허가 면제를 일방적으로 철회한 셈이다. 업계는 삼성과 하이닉스가 연간 천 건 이상의 추가 허가 신청을 해야 할 것으로 추정한다. 하루 삼 건꼴로 신청이 몰릴 수 있어 생산 차질은 물론 행정 부담이 불가피하다. 삼성은 중국 시안에서 전체 낸드 플래시의 약 사십 퍼센트를, 하이닉스는 우시와 다롄에서 디램 사십 퍼센트, 낸드 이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어 글로벌 공급망에도 파장이 클 전망이다. 이미 국내 기업들은 탈중국 행보를 서두르고 있다. 전문가들은 정부의 전략적 대응을 주문한다.